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주에 내 갑목일간이야. 월간의 옆에 갑목이 또 있어. 두 개가 있단 말이야. 총 이것을 일간 병존이라고도 해요. 그런데 이것이 예를 들어서 시간에 있다. 이것도 이제 병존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월간이나 시간에 위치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갑목일간인데 연간에 갑목이 있다. 이것은 병존이라고 얘기하지 않죠. 병존은 항상 같이 붙어 있을 때 이 명리 사주에서는 병존이라고 한다. 그러나 이렇게 이제 일간과 월간이나 시간 옆에 붙어 있지 않고 연간에 붙어 있을 때는 또 해석이 다르고, 또 하나 만약에 이제 시간이나 연간에 이렇게 떨어져 있다. 이런 때도 사주 해석이 각자 각자 다르게 해석이 돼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일간 병존이 될 때, 일간과 같이 존재할 때 옆에, 그러면은 월간이나 시간이 되겠죠. 이럴 때는 이제 어떠한 현상이 과연 일어날까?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맞을까? 이래서 이제 다른 것도 다 똑같아요. 근데 일간의 특성이 다 다르죠. 십천간에 10가지예요. 갑목일 때, 내 일간이 갑목일 때, 또 을목일 때, 뭐 병화일 때, 정화일 때 이 해석은 조금씩 다 다르게 해석이 되죠. 그래도 일단은 갑목을 기준으로 해서 볼 때 갑과 병존이다. 병존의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 그런데 이 병존이라고 해서 해석이 그대로 똑같이 가는 건 아니에요. 사주 구조에 따라서 유리한 병존이 있고 불리한 병존이 있겠죠. 일단은 나와 똑같은 게 있다는 것은 뭐예요? 일간에 방조하는 힘이에요. 방조. 방조의 힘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힘이야. 그래서 내가 약하지 않고 천군만마와 같은 그런 동료가 옆에 지켜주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죠. 그러나 때로는 어때요? 경쟁 관계예요. 경쟁.
나와 똑같은 놈이 옆에 있어. 그러니까 이것은 내가 취하는 것이거든요. 갑이라는 것. 일간은 내가 취하는 것이야. 다른 궁위에 있는 오행은 내 거야. 그런데 옆에 나와 똑같은 놈이 같이 있네. 이럴 때는 경쟁관계도 될 수 있는 거예요. 방조라는 것은 도움을 받는 거야. 내가 모든 어떠한 일을 도모하는 것에 대해서 나에게 힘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구조. 그 다음에 경쟁은 뭐예요? 내 건데 내가 나 혼자서 취해야 되는데 옆에 같은 것이 있단 말이야. 동료하고 같이 경쟁해야 되는 그런 관계도 돼요. 크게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런데 이것이 이 병존이 됐을 때 어떠한 것을 쉽게 구분을 해야 되냐. 첫째, 이 사람이에요. 대인관계. 사람. 사람은 무엇이에요? 나와 같은 사람이 있어. 이럴 때에는 경쟁관계라겠죠. 어떤 때 도움이 되고 어떤 때 도움이 되지 않느냐. 자, 일간이 내가 이제 신강 신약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겠죠. 내가 예를 들어서 너무 강해. 비견겁재가 너무 왕성하단 말이야. 내가 지지해도 목이 많아. 이럴 때는 이 같은 병존이 있을 때는 도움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내가 약해. 약한데 신약한 구조인데 옆에 갑목이 있어. 그러면은 이런 때는 도움을 받는 거예요. 그럴 때는 내가 신강할 때는 내가 불리하고 신약할 때는 도움이 된다. 그럴 때는 방조의 힘, 나를 도와주는 관계가 되지만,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강해, 비견겁재가 너무 많을 때는 요 놈이 나쁜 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것을 조심해야 되냐. 자, 예를 들어서 이 비견겁재 나와 같은 일간과 같은 것이 많을 때는 요 놈이 내 것을 갈취해 갈 확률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더 평범하지 않고 더 강해. 어떤 것? 승부욕도 더 강하고 쟁취욕도 강하고 우월감도 더 강하고 욕심도 더 강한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어떤 것에 문제가 있을 수 있냐? 첫째, 사람이라겠죠. 두 번째는 재물의 관계를 잘 봐라. 돈의 관계죠. 그 다음에 3번 조직의 관계. 이것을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잘 봐야 된다. 사람의 항상 배신수가 따를 수가 있어요. 너무 신강할 때 얘기죠. 문제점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내 동료가 내 것을 탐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문제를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항상 뒤에서 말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뒷담화 이런 것을 구설 이런 것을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재물을 조심해라. 이런 것은 어떠한 현상을 보고 얘기하냐면, 예를 들어서 재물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목 입장에, 갑목 입장에서는 재성은 토야. 그쵸? 목극, 토, 그래서 재성이란 말이야. 그런데 정재와 편재도 있겠죠? 그런데 특히 예를 들어서 기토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은 이것은 기토는 정재 영역에 속하죠. 이럴 때는 나는 뭘 줘? 나는 돈을, 내가 돈에 대한 애착이 강한 사람이야. 그런데 요 놈도 내 거를 또 애착을 보인단 말이야. 그쵸? 그럼 경쟁 관계가 돼요. 그쵸? 이럴 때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것은 쟁합이라고 하죠. 보통 내 건데 요 놈도 탐한단 말이야. 그럼 뭐야? 돈에 대한 집착이 강해져요. 남자분들은 돈뿐만이 아니고 배우자 이성과도 속하죠. 이럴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 내 배우자를 너무 사랑해. 그러다 보니까 애착이 아니고 집착. 그래서 의처증 증세를 많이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불리하겠죠. 그다음에 또 이것을 보면 또 나빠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여러분들 군겁쟁제라는 게 나와 다른 놈, 음양이 다른 놈, 나는 양이야. 음이 있을 때 을목은 음이야. 요것은 이제 겁재 영역이죠. 겁재가 내 돈을 기을충, 그래서 요 놈이 깨트린단 말이야, 내 돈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군겁쟁제인데 이런 경우는 군겁쟁제가 안 되잖아요. 왜 그러냐면 겁재가 아니고 나와 같은 비견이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다. 이런 것도 조심해야 돼요. 특히 이 토가 약하잖아요. 내가 갑목일간인데 목이 왕성하다는 것은 다른 게 부족할 확률이 많죠. 약할 확률이 많다고. 그런 때는 이 기토 정재를 조심해야 된다. 이런 때는 이런 사람들은 내가 더 악착 같아요. 돈을 내가 남에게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내 배우자를 빼앗기지 않으려는 그런 이제 집착 관계가 형성이 될 확률이 많다. 그래서 내가 너무 목이 많을 때는 재성을 조심해라. 이런 현상이라는 것도 조직이 있어요. 조직이라는 것은 뭐예요? 관성이란 말이야. 그쵸? 갑목 입장에서 보면 관성은 나를 극하는 것. 그러면은 금극목. 그러면 뭐가 있어요? 경금과 천간만 놓고 보는 거야. 경금과 신금이 있어요. 그쵸? 이 신금이 있다. 신금.
신금이 있을 때는 이 신금은 정관이에요. 정관. 그쵸? 정관 영역에 속한단 말이야. 이 관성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관성 같은 경우에는 여자한테는 배우자야. 그쵸? 그리고 또 하나 직업, 조직 이런 것에도 해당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에 만약에 시간의 경금이 있어요. 연간이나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있을 때, 아이고 선생님, 그런데 이게 이렇게 옆에 있으면 경금이 있으면은 내가 갑경충이지만 이거 멀리 있을 때는 합충이 안 된다고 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좀 달라요. 이 병존이 돼 있어서 같이 똑같은 것이 붙어 있을 때는 거의 한 몸뚱아리로 되잖아요. 한 몸통이란 말이야. 이럴 때는 나도 갑경충, 여기도 갑경충, 이런 때는 충이 돼요. 같이 기운이 하나로 묶어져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뭐예요? 해석을 어떻게 하냐. 이 갑목 입장에 있을 때는 금극목, 이 경금이라는 것은 편관에 해당이 되죠. 그렇죠? 편관은 뭐예요? 내가 무엇인가를 쟁취하려는 그런 의욕이 강하단 말이야. 이 직업에 잘못하면 직업 쪽이죠. 이 조직 쪽 이런 것에 충이 된다는 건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내가 조직을 아우르려고 하는 힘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갑목 입장에서 목이 왕성할 때는 충이 있는 것은, 나를 때리는 금이 있는 것은 좋아요. 나무가 많이 울창해 왕성하단 말이야. 그치? 왕성한데 이 경금이라는 것으로 가지치기를 딱 해주면은 목 입장에서는 굉장히 괜찮단 말이야. 그런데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내가 이 목, 목, 갑, 갑, 병존인데 내가 목이 약해, 금이 강해. 그러면 불리한 것이에요. 이거는. 이런 때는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스트레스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병존이 있을 때 편관과 이렇게 쟁충을 하고 있다. 이러면 뭐예요? 나의 권력을 잡으려는 의지가 더 강해져요. 왕성해진단 말이야. 그런 현상이래요. 거의 애착 더해서 집착으로 가고, 또 이것은 뭐예요? 내 권력을 잡기 위한 이런 게 더 강해진단 말이에요. 그 욕심이 강해져요. 근데 이 편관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정관이다. 정관이 있다. 그러면 이 갑목 입장에서 정관은 뭐야? 신금이겠죠? 신금이 있단 말이에요. 신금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이것은 정관이죠. 정관. 정관이라는 것은 명예 이런 것과 관련이 있죠. 도덕적이란 말이야. 나는 도덕적인 사람이야. 나는 명예를 중요시 여겨. 이런데 이것이 두 번, 두 개란 말이야. 똑같은 게. 내가 그래야 되는데 딴 놈도 그거를 나의 명예를 옆에서 끼고 있단 말이야. 그럴 때는 굉장히 명예욕이 두 배로 강해지는 꼴이 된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이제 이게 있어요. 병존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갑갑이에요. 갑목일간에 내가 이렇게 병존이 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시간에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내가 뿌리를 내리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월지의 힘이 가장 강하다고 했죠. 월지가 인목이야. 갑인으로 돼 있어. 그럼 왕성하잖아요. 그런 때는 충이 와도 내가 깨지지가 않아요. 다치지는 않아요. 그런 때는 변동 변화가 일어난단 말이야. 금극목을 할 때는 경금이 운에서 와서 딱 갑경충, 갑경충 때려도 끄떡하지 않아요. 그런 때는 무슨 변화를 의미해요. 가만히 있는 게 깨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관성이 관의 움직임, 직업의 움직임, 직장의 움직임 이런 것이 일어난다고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통근, 지지에 뿌리가 없다. 예를 들어서 갑목 두 개라고 강한 것이 아니에요. 뿌리예요. 뿌리는 지지의 인성이나 비견겁재, 그러면은 수나 목이 없어. 지지에 아무것도 없단 말이야. 그럴 때에는 이것이 강한 것이 아니에요. 약한 것이에요. 이럴 때는 충이 온다. 예를 들어서 운에서 갑목과 충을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경금이죠. 경금이 딱 온단 말이야. 그럼 갑경충, 갑경충 한 번에 다 때려요. 이것은 통근, 이 지지의 뿌리를 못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약하단 말이에요. 이것이 한 번에 같이 충하면은 불리하겠죠. 그렇죠? 이런 때는 불리하단 말이야. 충이 한 번에 오면 한 번에 싹 날아가 버린단 말이야. 통근이 되는 경우는 또 뿌리를 내린 경우는 다르다겠죠. 근데 이 천간에만 떠 있고 약할 때는 충이 올 때는 한 번에 가버린다. 그런 것은 굉장히 불리해요. 그래서 병존이 됐을 때는 내가 같은 병존일 때 지지에 통근, 뿌리가 돼 있냐 안 돼 있냐, 그것은 어떤 기준이냐면은 보통 내가 신강하냐 신약하냐, 내가 나무인데 나무의 기운이 강하냐 약하냐. 나무는 뭐예요? 물로 에너지를 공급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목과 수가 약하면은 이런 때 충당할 때는 좋지가 않아요. 그런데 약해도 이 병존이 있을 때는 어때요?
옆에 똑같은 갑목이 있어도 도움을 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내가 너무 강해, 수목이 강하면은 그 병존은 불리하고, 수목이 약할 때는 유리한데 도움이 된다겠죠. 그때는 방주의 힘이기 때문에. 그런데 단점은 충이 오거나 이러면은 아주 불리한 경우가 있다. 이런 경우에는 합거도 조심해야 돼요. 합거가 될 때는 아주 위험하다. 이 갑목과 기토가 온다. 예를 들어서 경금이 아니고 기토가 와. 기토. 그러면 갑기합토가 돼요. 통근이 안 돼 있을 때는 합화가 될 확률이 많다겠죠. 이 갑목 일간이라는 것은 합화돼서 사라지진 않아요. 그런데 내가 힘을 받고 있는 기운이 약해진단 말이야. 합으로 끌어당기면서. 그런 때에는 엄청 불리하다고 보면 돼요. 이래서 이 병존을 가지고 무조건 이건 병존이 됐을 때는 좋다, 나쁘다 이렇게 구분하는 것은 오류가 생긴다. 이 사주 해석에서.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옛 고전의 해석인데 갑갑 병존일 때, 을, 을 병존일 때, 병병 병존일 때 이런 것이 있는데, 이 병존의 고전의 해석을 가지고 이제 공부할 때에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이런 걸 하고 넘어가는데, 실제 사주 해석에서는 갑갑, 각갑 병존일 때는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이 부모 덕이 없고 뭐 초년에 고생을 하고 뭐 이런 이제 고전의 해석이 있어요. 근데 배우기는 하지만 그것을 사주 해석에서 그대로 대입해서 써먹으면 안 된다. 그리고 내가 이제 신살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그것을 신살은 뭐 사주 구조에 따라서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고 뭐 도화살이면 도화살, 역마면 역마, 뭐 이런 것을 그대로 가지고 나와 있는 것을 읽어서 해석하고 하면은 그런 데서 오류가 아주 많이 발생한다고 봐요. 근데 이제 오행별로도 이 병존의 해석이 다 각자 각자죠. 갑을병정 무기 경신임계 십천간이 있단 말이야. 보통 이제 갑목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뭐라 했어요? 이런 사람들은 장자지상이다, 우두머리다, 이 소나무와 튼튼한 아름드리 직진성이 강한 그런 물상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목이라는 것이 강하다는 것은 이 사람은 우두머리 사주를 가지고 있어요. 남의 뒷공무니를 따르는 것이 아니고 항상 의견을 제시해도 내가 먼저 리더하고 제시하려고 하는 주도권을 잡는단 말이야.
이 미래지향적 사고를 갖고 있다. 항상 무엇인가를 만들어내고 움직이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갑목일간들이 보면은 성향들이 나쁜 사람들이 없어요. 대부분 괜찮은 성향이란 말이야. 그런데 여병존이 갑갑 이렇게 두 개 있다. 이런 경우에는 뭐예요? 내가 더 우두머리 기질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이 추진력도 더 강해진다. 엄청 미래지향적이고 행동적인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근데 갑목은 아주 튼튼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갑옷갑이에요. 장수와 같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을 두 개 갖고 있다. 이런 사람들도 특징이 있어요. 일단 사람을 보면은 믿음직스러운 것은 있어요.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리더십, 포용력 이런 것도 아주 튼튼하단 말이야. 이 갑목들이 그런 현상을 갖고 있다. 근데 이제 을목을 볼까요? 을목. 을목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을목은 일단 1번 하면은 환경 적응 능력에, 갑목은 아주 튼튼한 나무잖아요. 근데 을목은 부들부들한 화초 같은 덩굴 같은 그런 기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융통성은 좋아요. 왜? 갑목은 이 단점이 이 고집이 세단 말이야. 그쵸? 이 무엇인가에 옆으로 돌아가고 이러는 게 없어요. 이 사람들은 어때요? 다이렉트, 직진성이 강한 사람들이죠. 을목은 뭐예요? 이 새 주둥이와 같다. 이 새 부리와 같다. 철사처럼 구불구불하잖아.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융통성도 있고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게 착하고 잔정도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을목이 두 개다. 을, 병존이다. 이런 경우에는 뭐예요? 새 부리가 두 개란 말이야. 이런 사람들은 말이 많아요. 말을 잘하냐, 말솜씨가 있냐, 없냐가 아니고 일단은 말솜씨 있는 사람도 사주 구조에 따라서 당연히 유리하겠죠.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일단은 말을 못하는 사람이 없어요. 말이 많단 말이야. 근데 원래 고전의 해석은 고독함, 이렇게 약간 이런 사람들은 고독한 팔자들이 많다. 그런데 이것을 그대로 사주에서 적용해서 그대로 써먹으면 안 돼요. 그런데 이 을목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있어요. 이 을목은 부드러워. 그치? 여리여리하단 말이야. 그런데 아주 무서운 것은 신금. 신금이 있으면은 을신충이 돼요. 이런 경우에는 이게 벤단 말이야. 이것은 뾰족한 칼날과 같은 독침과 같은 날카로운 그런 물질이란 말이야. 이런 경우에는 뭐예요? 편관이죠. 편관. 을목 같은 편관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 을목은 을목 옆에 신금이 있으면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해요. 이런 사람들은 머리, 정신적인 것, 이런 스트레스가 잘 와요. 그 다음에 이제 양일간보다 음일간들이 이 스트레스에 굉장히 취약해요. 그래서 정신건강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옆에 예를 들어서 사주가 이 내 일간이 약한데 다른 쪽이 한쪽으로 과다하고 편중되면 특히 정신적인 건강, 막 편두통, 공황장애, 우울증, 감정기복 이런 것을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을목도 어떻게 보면은 감정기복이 심하다. 왜냐하면 갑목 같은 경우에는 기먼기구 아니면 아니고 이런 또 특징이 있는데, 을목은 뭐예요? 적도 없고 동지도 없다겠잖아요. 환경 적응 능력이 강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판단해서 이쪽이 유리해 그러면 이쪽으로 딱 발을 디뎠다가 아닌데 저쪽이 더 유리한데 하면 이쪽으로 딱 가요. 그래서 을목을 보통 적도 없고 동지도 없다 이렇게 해요. 근데 모든 일간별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그런 구분이 있어요. 그래서 을목은 그 대신 뭐예요? 유연함, 그쵸? 사람들이 심성이 여리고 착한 사람들이 을목들이 많이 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이런 때는 을이 두 개야. 이번엔 이쪽에다가 넣어 놓을게요. 이런 때는 이제 경금이 있단 말이야. 경금. 이런 때는 뭐야? 을경합. 이건 정관이에요. 그쵸? 정관과 합. 이런 경우에는 쟁합이라고 했죠. 쟁합. 근데 이 병존에서 쟁합은 내가 관, 명예로운 사람이야. 나는 도덕적인 사람이야. 명예지향적인 사람이야. 그런데 옆에서 또 요놈도 그걸 내 명예를 빼앗아 가려고 해. 그러니까 나는 돈은 다 중요하죠. 그쵸? 돈보다는 명예를 더 중요시 여기는 사람. 아주 강해요. 그래서 체면치레 이런 거 쪽팔리는 거 되게 싫어하고 뭐 조금 어긋나는 것도 이 사람들은 이렇게 용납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것은 보통 이제 을목과 경금이 합을 했다 이러면은 뭐예요? 인의지합. 이 사람들은 신의도 있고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 내 자체는 부드럽지만 강단도 있는 사람이에요. 강약, 부드러움과 단단함, 강단이 있고 부드러울 땐 부드럽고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